오이망 없이 오이 지주대 만드는 방법입니다. 깔끔하면서도 예쁘게 보이죠? 오이망 없이도 오이망으로 만든 것 이상으로 편리한 방법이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이해를 하시면 저의 꿈꾸는 텃밭에 자동 박수를 치실 것입니다. 설치가 쉽고 설치 비용이 거의 들지 않으며 오이를 키우는데 편리하고 강풍에도 쉽게 파손이 되지 않습니다. 오이를 수확한 후 또는 오이가 자라는 대로 높이 조절이 쉽게 됩니다. 네 번째 수확을 하였고요. 수확을 반복하면서 수확을 할 때마다 줄기를 아래로 쉽게 낮출 수 있습니다. 오이 넝쿨의 키 높이가 조절되기 때문에 관리에도 편리합니다. 따먹으면서 줄기를 계속 낮추면 밑에 오이 줄기가 또아리처럼 쌓이겠죠? 일괄성이 있고 복잡하지 않아 관리가 정말 편리합니다. 일 번 집게는 오이가 자라는 대로 유인을 하고 이 번 집게는 비바람에 늘어지거나 이탈되는 것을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물론 두 가지 집게는 높낮이 조절 기능과 줄기를 잡아주어 오이망 이상으로 오이를 키우는데 편리합니다. 설치 방법 시작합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번은 고추 지지대고요. 저는 있는 것 사용을 하였는데 조금 더 굵은 것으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번은 고추끈이고요. 조금 굵고 미끄러지지 않는 새끼줄처럼 꼬아진 것이 좋습니다. 삼 번은 케이블 타이이며 철사 또는 고정할 수 있는 재료면 됩니다. 사 번은 오이 집게이며 호박 집게 등 유사한 것들도 사용이 됩니다. 끈에 매듭을 만드는 이유는 오이 무게, 줄기 무게, 그리고 비바람에 의한 무게와 이탈하려는 힘으로 빠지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매듭이 된 끈을 지지대와 함께 케이블 타이로 최대한 조여줍니다.
끈 길이는 지지대의 길이만큼 맞추어 잘라줍니다. 지지대를 땅에 박기 때문에 끈 길이를 조금 짧게 해도 되지만 지지대를 땅에 박으면 땅에 들어가는 깊이가 틀리기 때문에 끈 자르기를 여유있게 하는 게 좋습니다. 유인끈을 묶은 지지대를 오이의 바로 옆에 하나씩 꽂습니다. 원래는 전용 오이 지주대가 있는데 불편해서 지지대를 따로 만들어 옮기려 하는 것입니다. 힘으로 지지대를 꽂았기 때문에 망치로 한 번 더 깊게 박아줍니다. 농장에 굴러다니는 지주대를 사용하는 거라서 크기가 일정하지 않고 지나치게 긴 것은 작업하기가 불편하였습니다. 지주대에 묶여진 끈을 이용해 집게로 오이줄기를 끌어올려 유인 고정하며 이 작업은 어렸을 때부터 하는 게 좋겠죠? 집게에 집게로 끈을 물려서 고정하고 집게의 링으로 오이를 유인하며 줄기와 오이 잎줄기를 이용하여 유인 고정합니다. 비바람에 오이 줄기가 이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이 줄기의 중간 밑으로 집게로 고정하여야 합니다. 밑에 끈 고정도 빠지지 않게 매듭을 만듭니다. 매듭을 만들다 보니 한 번보다는 두 번 하니까 빠질 확률이 더 낮아지는 것 같습니다. 밑에 끈 고정도 케이블 타이를 이용하여 끈을 아래로 최대한 팽팽하게 당긴 다음 고정합니다.
남은 케이블은 절대로 자르지 마세요. 한낮의 고온으로 또는 다른 환경에 의해 줄이 느슨해지는 경우는 당기어 재고정하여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지대와 끈, 그리고 집게와 케이블 타이만으로 오이망 없이 돈 들지 않고 쉽고 튼튼하고 관리가 쉬운 훌륭한 오이 지주대가 완성되었습니다.